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선호트위치 재해대비방송입니다. 오늘 재해대비방송에서는 여름철 안전수칙에 대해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첫 소식입니다. 먼저 여름철에 휴가와 방학으로 물놀이를 즐기는 사람이 많아집니다. 때문에 물놀이를 할 때 필요한 안전수칙이 가장 중요합니다. 여름철 휴가와 방학이 겹치면서 더위를 피하기 위해 바다와 계곡 등으로 물놀이를 떠나는 피서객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때문에 안전하게 물놀이를 즐기기 위해서는 안전수칙이 가장 중요합니다. 먼저 물에 들어가기 전에는 바로 물에 뛰어들지 말고 충분한 준비운동을 한 다음 물에 들어가야 합니다. 그리고 물놀이를 하다가 멀리까지 나가거나 수심이 깊은 곳으로 들어가면 아주 위험하기 때문에 정해진 구역 밖으로는 나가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고 몸이 떨리거나 소름이 돋는 등의 증상을 보이면 즉시 물 밖으로 나와서 휴식을 가져야 합니다. 또 혼자만 있는 공간에서 물놀이를 하다가 발에 쥐가 나는 등의 증상으로 수영을 하기 어려운 경우가 발생하면 도움을 받을 수 없기 때문에 여러 명이 있는 공간에서 물놀이를 해야 합니다. 또 몸에 딱 맞는 구명조끼 같은 안전장비를 꼭 착용해야 하고 불필요한 장신구와 액세서리는 꼭 빼야 합니다. 다음은 여름철 높은 기온으로 식중독 환자가 늘어났는데요. 식중독 예방에 관련된 소식입니다. 여름철은 폭염 등으로 높은 기온을 보입니다. 때문에 음식물이 쉽게 상할 수가 있는데 이 때문에 식중독에 걸리는 환자가 여름철에 크게 늘어납니다. 식중독을 예방하기 위한 수칙에는 먼저 채소류는 식초와 같은 소독액에 5분 정도 담근 후 물에 3번 정도를 깨끗하게 씻어 먹는 것이 좋습니다. 육류나 어패류, 채소류별로 조리기구를 구분하여 사용하여야 하고 조리된 음식은 조리 후 2시간 이내로 먹고 충분히 음식을 익혀서 먹는 것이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여름철 날씨와 관련된 소식입니다. 습한 기온으로 인한 전기사고와 장마와 태풍에 대비하기 위한 수칙들 전해드립니다. 여름철은 건조하고 습한 날이 많습니다. 그래서 전기사고가 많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여름철 전기사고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누전 차단기가 제대로 작동하고 있는지 점검해봐야 하고 잘 작동하지 않는다면 교체해줘야 합니다. 또 냉방기를 사용하기 전에 콘센트에 붙은 먼지를 제거해줘야 하며 전력 낭비와 전기사고를 예방하기 위해서 대기전력을 차단해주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샤워 후나 손을 씻은 후 젖은 손으로 전기 제품을 사용하면 감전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물기를 꼭 없앤 후 사용하여야 합니다.
다음은 장마와 태풍에 대비하기 위한 안전수칙들입니다. 여름철 장마로 집중호우가 발생하면 여러 시설들이 물에 잠기고 주택과 상가들이 물에 잠겨 피해를 받을 수 있습니다. 먼저 지하에 있는 주택이나 상가, 주차장 등은 침수 피해를 막기 위해 물막이판을 설치하거나 모래주머니를 두어야 합니다. 또 빗물이 잘 빠져서 침수가 발생하지 않도록 길거리에 있는 빗물받이 덮개에 있는 쓰레기를 제거해줘야 합니다. 또 집중호우가 발생할 때에는 생활오수 배출을 줄여주고 침수 피해가 발생한 지역이나 하천, 맨홀과 전신주 등에는 접근하지 말아야 합니다. 또한 태풍은 강한 비와 함께 강한 바람을 동반하는데요. 이 때문에 창문이 깨지기 쉽습니다. 깨지는 것을 막기 위해서는 창문이 흔들리지 않게 창틀과 유리창 사이에 테이프를 붙이고 창문 빈틈에 두꺼운 종이나 신문지를 끼워 넣고 창문을 잠그면 깨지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또 가스 누출을 방지하기 위해서 가스밸브를 미리 잠궈 차단시켜야 하고 상가들은 지붕과 간판이 날아가거나 떨어지지 않도록 미리 고정하고 농가는 비닐하우스와 농작물의 피해가 없도록 조치를 취해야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태풍이 끝나기 전에는 외출을 자제하여야 하고 태풍에 대한 정보를 지속적으로 확인해 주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만약 태풍으로 인한 시설물 피해가 발생한다면 가까운 행정복지센터에 신고하고 보강해야 합니다. 네, 이상으로 여름철 안전수칙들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런 수칙들을 잘 지키셔서 피해가 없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으로 선호트위치 재해대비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